뭐, 저 예수회 창립자 어, 이냐시오 어, 성인의 어, 그 영신수련 그 뒷부분에 보면은 여러 가지 악령에 대해서 어, 우리가 어떻게 어, 이겨야 될지 음, 표현을 합니다. 그 악령이라고 이제 한글로 또 번역이 됐는데 어, 그것을 읽어보면 하나의 이렇게 보이지 않는 실체, 우리에게 어, 뭔가 이, 있지만도 우리에게 직접적으로 이렇게 영향을 어, 미치기도 하고 안 미치기도 하고 이런 식으로 어, 생각이 들 때가 어, 저 자신 예수회원이지만도 가끔 있습니다. 그만큼 이 이냐시오 성인이 어, 살았을 때 그분은 어떻게 아마 악령의 실체를 실감을 했겠지만도 표현 과정 속에서 오백 년 후에 어, 우리들에게 전달되는 한국 사회에서 저에게 전달되는 그 의미는 어, 어떨 때는 좀 뿌옇게 악령의 존재가 그렇게 느껴지는데, 이 예수회원이신 지금 프란치스코 교종께서 이 기뻐하고 즐거워하여라 어, 몇 달 전에 낸 교황 권고를 보면은 이 악령의 어, 이 존재를 하나의 실감 있게 어, 짧게 이렇게 묘사를 합니다. 악은 어, 뿌연 것이 아니고 정말 실질적으로 존재하는 것, 이 정말 있다는 그 느낌을 이 교황 권고를 어, 읽으면서 어, 읽으면은 어, 많이 느껴집니다. 실질적으로 악은 이 하나의 이 사람이 보이는 이 사람이 있듯이 하나의 정말 있는 것이다. 아, 이것을 어, 어, 강조를 합니다. 어, 우리가 어, 몇 년 동안 여기서 싸우면서 해군 이 기지는 악이라고 이렇게 어, 표현을 하죠. 이 악은 이 천사의 탈을 어, 쓰고 나타난다고 이냐시오의 영신수련에서도 어, 그것을 어, 이야기합니다. 우리가 관함식 기간 동안에 이 천사의 탈을 쓰고 나온 그 해군의 모습을 어, 보았지 않습니까? 온갖 그, 어, 이 뭐 음악, 어? 케이팝 가수를 데려다 가지고 어, 음악 프로그램을, 어, 콘서트를 하고 또 불꽃 축제를 또 하기도 하고 또 밤에 어, 그 항공모함하고 군함에 이 휘황찬란한 이, 이 불로서 전등으로서 장식하고 또 참 아름다운 그 매끄러운 그, 그 광고물들 정말 얼마나 어, 이렇게 잘 만들었습니까? 이 사람들한테 주는 거 보면은 그리고 그 해군기지 안에 얼마나 또 깨끗해요. 안에 들어가 보면은. 그래서 해군기지를 겉에서만 이렇게 보게 되면은 그 사람들이 하는 겉으로 행동을 보게 되면은 이거는 완전히 천사의 짓을, 어, 하고 있는 거죠. 근데 그 뒤에는 사람을 죽이는 이 악한 악마가 또 사리고 있는데 그 대표적인 것이 핵 항공모함, 어, 로날드 레이건이 호가, 어, 들어온 거죠. 어, 이것은 결국 중국, 중국을, 어, 자극해서 이 아시아 태평양에, 어, 긴장을 만들어서 무기 장사를 하려고 하는, 어, 그 목적이 저는 우선 일차적으로, 어, 미국의 그 목적이라고, 어, 봅니다. 이렇듯이 우리가 악한 이 존재에 대해서, 어, 계속, 어, 속섭니다. 제가 며칠 동안 그 시월 십일일부터 십사일까지 피켓 시위를 이렇게 계속 했는데 매 시간이고, 어, 피켓을 걸고 있으면은 많은 차량들이 들어가는데 대부분 다 제주도 사람들입니다. 어, 오는 사람들이 다양한 이유가 있지만도 많은 제주도 사람들이 아직도 이 해군기지가 위험성에 대해서 모르고 있고, 해군기지, 해군이 관함식을 통해서 이번에 터뜨린 그 천사의 탈을 그 보고 정말 천사구나 할 정도로 많이 믿는 그런 하나의, 어, 사건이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인간이 참 이 악한 이 실체에 대해서 쉽게 속는 것이, 어, 인간의 모습이고, 그래서 어제도 오늘도 예수님께서는 복음을 통해서, 어, 깨어 준비하고 있어라. 어, 도둑이, 어, 언제 올지도 모른다. 이 악한 존재가 언제 우리 안에서 우리 바깥에서 올지 모른다 하고, 어, 우리에게 계속, 어, 상기시킵니다. 제가, 어, 서울 십구 일 올라가서 회의를, 어, 어제까지, 어, 했는데요. 제 지도 교수님이, 어, 아일랜드에서 이제 오셔가지고 이 회의를, 어, 주관을 했어요. 어, 각 분야의 이 사람들, 이 아시아, 어, 태평양 지역의, 어, 활동가들, 또 태평양 지역의 이, 이 평화 군축에 대해서, 어, 분야에서 가르치는 이 교수들, 어, 의 모임이었는데요. 거기서 제목, 이 컨-, 컨퍼런스 제목이 Empire and Militarization이었어요. Empire 그런 거는 영어로 하면 제국이죠. Militarization은 군사 기지화인데, Militarization은 뭐 우리들이 군사화 하면은 많이 우리들이 쓰는데 우리 강정에서는 제국이라 하는 말을 안, 안, 거의 안 쓰잖아요. 저도 그걸 이 컨퍼런스 제목을 보면서 왜 시대착오적인 이 empire 하는 이 말을 들고 나오나 하고 처음에는 의아하게 생각했는데, 이 삼 일 동안, 어, 참여한 그 어, 컨퍼런스의 참여자들이 발표한 것들 보면은 아, 정말 이 empire, 제국이라 하는 것이 이 제국주의자들이 엄연히 지금 시대에도 있는데 이 말을 다 없애버렸구나 싶은 생각이 들어요. 사실 미영 제국뿐만 아니고 제국에 대해서 역사를 거슬러 올라가면 뭐 로마 제국, 그 전부터 시작해가 진시황부터 어찌 보면 어, 제국이죠. 이 민주적인 절차를 거치지 않고 독재식으로 하는 그, 어, 하면서 다른 나라를 어, 어, 땅을 빼앗아 가지고 하는 그 나라를 어, 제국이라고, 제국이라고 하는데, 역사는 오래되지만도 우리가 가까이 식민지 제국, 이, 이 미영 제국들을 어, 떠올리게 되는데, 제국이라 하면은 그 사람들이 남의 땅을 많이 어, 뺏어 먹었지 않습니까? 어느새 우리도, 우리 사이에 이 제국이라 하는 말이 없어져 버렸어요. 그런데 이제 발표자들이 그 현장에서 오신 그 이 나라를 어, 부족이 뺏긴 어, 그 지역 교수들, 어, 활동가들이, 주민들이 와서 이야기를 했는데, 우선 그 카시미르, 어, 카시미르가 인도의 북쪽, 어, 북, 남쪽 중간쯤 있죠. 북쪽. 거기에 이제 인도하고 파키스탄이 이 카시미르 이 종족을 지금 중국도 그렇고 세 개 나라가 이 카시미르를 나눠서 지금 통치를 하고 있어요. 이분들이 인도 카시미르 지역에서 오신 분이 인도 어, 정부로부터 당하는 그, 어, 핍박, 어, 군사와 인도가 이 카시미르에서 어떻게 군사기지화하고 있는지 이야기를 어, 하셨고, 또 반대로 이, 이 그 인도 북동쪽에서 오신 어, 마니푸르 그런 그 주에서 오신 음, 그 주민이 어떻게 인도로부터 이 마, 마니푸르 지역이 군사화되고 있는지 어, 이것을 또 이야기를 하셨고, 또 한국에서 이쪽으로 이제 오면은 어, 어, 이쪽 한국 쪽으로 오다 보면 이제 미얀마가 있죠. 미얀마에서 로힝야, 우리가 아는 로힝야 이 무슬림들이 얼마만큼 이 불교 어, 버마 그 주류 계급들로부터 어, 핍박당하고 어, 군인들이 어, 많은 사람들을 죽인 그 이야기를 또 하고, 태국도 태국 정부가 남쪽의 무슬림들을 지역의 사람들을 어, 군사적으로 밀어붙이는 그 이야기를 했고, 또 어, 태국, 미얀마, 어, 그리고 이쪽으로 어, 넘어오면은 이제 한국에서 제가 이제 제주도 이 군사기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고, 또 오키나와에서 두 분이 오셔가지고 오키나와 이 중앙정부가 어, 지금 오키나와 밀어붙이는 그 군사화 기지 하려고 만드는 그 이야기를 했고, 또 괌, 괌에서 오신 분이 어, 미국이 어떻게 지금 어, 이 괌을 어, 미국 어, 군사, 군사 기지화하고 있는지 아주 설명을 참 그분이 잘 하시더라고요. 그 다음에 이제 파푸아 뉴기니아가 있지 않습니까? 파푸아 뉴기니아는 천주교에서 이, 이 선교사들도 옛날 많이 보내고 어, 했는데, 이 파푸아 뉴기, 파푸아가, 파푸아 뉴기니아가 또 갈라졌더라고요, 동서로. 어, 그래서 이쪽 동쪽에가 파푸아 뉴기니아고 이 서쪽에 그냥 파푸아가 있는 줄 제가 몰랐어요. 이 동과 서가 날라지는 줄 몰랐는데, 이 파푸아라크는 이, 이쪽 서쪽에, 이쪽은 또 인도네시아가 또 이, 이 지배를 하고 있어요. 인도네시아 식, 식민지 국가더라고요. 거기서 이제 인도네시아가 군사 기지화하고 있는데 이 사람들이 독립을 하려고 하는 그 운동에 대해서 어, 소개를 또 했고, 어, 많은 이 아시아, 인도, 태평양에서 어떻게 어, 힘이 가진 세력들이 어떻게 이 군사 기지화하고 있느냐. 어, 아, 스리랑카가 빠졌네요. 그러면서 그 뒤에는 다 이 미국, 영국 제국주의가 다 있어요. 어, 그 인도도 어찌 보면 영국에서 배운 그 식민 통치 방법을 그냥대로 그 배워가지고 지금 카시미르하고 이 마니푸르를 지금 다스리고 있고, 스리랑카는 영국이 직접 개입을 하고 또 스리랑카 정부가 영국 정부로부터 배운 것을 또 써먹기도 하고, 또 미얀마도 영국 식민지였지 않습니까? 미얀마도 영국에서 그 배운 방식으로 그 로힝야족을 대하고 있고, 태국도 그 방식으로 하고 있고, 그리고 여기 어, 한국은 지금 핵항모가 들어온 것이 이거 뭐 군사적으로 식민지 아닙니까? 어, 미국의 바로 그냥 앵글로색슨족들, 미국의 바로 그냥 미제국주의 어찌 보면 식민지가 이제 여기 제주는 시작된 거죠, 군사적으로. 오키나와는 벌써 뭐 칠십 년 전에 뭐 미국 식민지가 벌써 시작됐고, 어, 됐었고, 이 괌도, 괌도 미국이 이제 그렇고, 어? 그 다음에 인도도 결국은 이 미, 앵글로색슨족들의 미국, 영국이 세계를 지배하는 그 방식으로 인, 인도네시아도 그 파푸아를 지금 또 다스리고 있고, 그러고 보면은 이 전체 이 아시아 태평양 지역에 어, 이런 군사화가 되고 있는 그 근본 뿌리를 캐다 보면은 미, 영국 이 식민주의, 이게 제국, 제국주의, 제국이 그 나라가 아 있다 하는 것을 어, 깨달았어요. 그래서 이 사람들이 우리가 이 아직도 제국주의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다. 이 제국이라 하는 거를 우리가 이 제대로 분석을 하고 알아야 어떻게 싸워야 될지 우리가 그 답이 나온다고. 어, 제국의 실체를 우리가 알지 못하면 싸워야 될 그 우리가 방법들을 잘 모를 수가 있다고. 어, 그러면서 이제 어떻게 하면 음, 서로가 이, 이 제국에 이제 이런 하고 있는 것들을 어, 공유를 하고 힘을 받는 그 계기도 되고, 또 여기서 이제 교수들이 각자 지역에서 왔는데 그분들이 이제 이거를 글로서 어, 표현해가 책으로 또 만들어 가지고 어, 이렇게 세계적으로 어, 퍼뜨리자 어, 이런 결의도 어, 하고 했습니다. 그래서 이 제국주의라 하는 말이 이 사라진 것도 어, 이 제국주의자들이 이 천사라 하는 이미지를 보여주고 싶어 하는 거죠. 어, 얼마만큼 이 악이, 실체적인 악이 천사의 탈을 쓰고 어, 있는지 어, 너무 우리 가까이에서 어, 지금 우리가 관함식을 통해서도 그렇고 과거에 이천칠 년도 또 가까이 이천십일 년도부터 저는 여기 있으면서 그 악의 실체에 대해서 참 많이 어, 깨닫는데, 이것이 어, 아시아 태평양뿐만 아니고 또 이 회의가 멕시코에서 십이월 달에 또 유럽 중남미 쪽에서 이 군사 기지화되는 피해자들이 다 모여가 또 회의를 해요. 거기서도 이제 또 책이 나오고 할 텐데, 세계적으로 이 제국이 아직도 여전히 활발히 움직이고 있고, 어, 천사의 탈을 쓰고 제국이라 하는 이름을 안, 안 쓰는 대신에 어, 묘하게 에, 아직도 엄연히 존재한다는 그 사실, 오늘 복음 음, 우리에게 어, 어, 깨어 있어가지고 이 실체, 어떻게 이 제국의 실체가 악하게 행동하고 있는지 엄연히 깨닫도록 아마 우리에게 어, 초대하는 것 같습니다.
아멘.